나는 이미 받았거든?
다 바리바리 바리스타라고.
나도 받았어.
귀여워.
그 수정하기 전에 디자인이라서.
헐.
우와. 근데 이거 수정하기 전이라서 내가
자, 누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일단 메뉴판 위에 셋업. 아, 대박 웃겨. 야, 이, 이 감성 뭔데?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 술집 감성 어쩔 건데? 개웃겨, 이게 뭐야?
어, 케이크.
슬리브가 없어, 슬리브가 없어. 나 일로 나 일로 올라가고 없어. 다 챙겨봐. 어, 예찬이, 예찬이. 마크, 마크, 가.
개웃겨 진짜로.
다음 컬러. 컬러 괜찮아요?
근데
어, 트레카, 트레카 컬러. 아, 지성이, 지성이 이거.
나 지금
트레카. 아, 너무너무. 많아? 귀여워, 런쥔이, 이거 런쥔 있어?
어 노랑이 있겠지.
있겠지? 아, 없어?
나,
어, 동냐, 동냐.
근데 실카메라가 몇 개야?
어.
아, 나 지금 손 떨려. 아니야, 떨지 마. 나 떨지 마. 아, 잠깐만. 떨지 마. 셀프 있다, 셀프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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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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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좀, 좀 모여봐봐.
개웃겨.
내가 봤을 때 아, 김치전이 메인이 아니야. 여기가 메인이야.
아, 그런 거야.
여기가 메인이야. 여기가 메인이야.
아, 김치전은 그냥 곁들이는 거야.
언니 뭐야, 뭐야. 어. 곁들이는 수준이야.
아, 잠깐만, 그러면 나도 이렇게 들어야 되는구나.
야, 너 편하게 펼쳐, 펼쳐, 펼쳐. 빨리 펼쳐. 어, 됐어, 됐어. 찍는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나.
야, 기다려봐. 조명 켜줄게. 조명 켜줄게. 야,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
아니야, 밝아, 밝아.
뭐야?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조용히 있었잖아.
이거요?
아.
미쳤어.
당연하지.
대박! 진짜 잘 만드시네.
와, 금손.
갑자기 갑자기 실력 칭찬하신다고?
아, 이거 귀엽다. 나 이거 진짜 기대하고 있거든?
기대돼.
쩔쭈짭이지 쩔쭈짭. 응. 잠깐만.
귀여워.
미쳤다.
보여줘.
하나, 둘, 셋. 찍고 누가 보내줄 거지?
어, 나 그럴 거 같아. 내가 찍어서 정방향으로 보내줄게요.
저기요. 잘 찍어서 보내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아 진짜?
응.
야, 너네 혹시 이거 받은?
어, 그래, 야, 너!
뭔데? 뭔데?
룰렛 당첨.
던져, 던져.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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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져가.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이거 우리 세 명에서 합의하는 걸로 하자.
마크?
왜냐면 이거는 너무 좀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니마 니마 진심이야 진심이야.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다 있어. 도박 중.
이거
카드 게임.
아니 언니 몇- 아니
뭐, 왜 내가 떨리냐?
하나도 없어. 근데 언니 유니버스 근데 이게 약간 약간 찍힘이 있긴 하거든. 상관없어. 안 구겨지면
어, 도프야!
지금 약간 대박.
어, 지몽이. 다 같이 셋 하면 셋이서 언니 이거 들게?
군밤지성이 나왔으면 좋겠다.
야, 앨범
어, 들고 다녀, 나 그거 항상. 앨범깡, 앨범깡이야, 앨범깡이야.
구경한다.
군밤지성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게.
아 그럼 나 진짜 갈망인데 군밤지성이.
아, 군밤지성 시세 미쳤잖아.
어.
진짜? 행복해.
장난 아니야.
나 지금 받았거든.
아니 지성이 럭스도 시세 장난 아니야.
아니 이거 같이 까기로 했잖아 언니 빨리.
아 같이 까. 이거 나한테 팔면 안 돼? 이거? 어. 담겨진 거 나한테 팔면 안 돼?
그럼 지성아, 지성아 잘 찾았니?
지성아 나와라.
아, 지성이 뽑았었거든, 내가.
구경 좀 하자. 나 구경하자. 뭐야? 나 진짜 모르는 게 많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안 본다, 나 안 본다.
내가 거짓말. 야, 너 오늘 뭐야 진짜?
금방지성, 금방지성.
대박이다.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괜히 돈 벌어줬네.
진짜 뭐야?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어디 있지? 어, 아, 못 봤어, 근데.
어, 안에 나 이거 5천 원대 먹거든. 근데 살 때 만 오천 아 마크네.
아, 떨려. 어!
마크 있, 일.
잠깐만. 아, 아, 마크야. 아,
확실히 지나가면 내리라고.
자, 이제 마지막.
자 이제 마지막.
아, 떨려.
어 미쳤다.
너 누구?
얘도?
어? 나, 나 제노 나 진짜 제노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재민?
누구 나왔어?
아 지성이 나와도 너무 좋을 것
얘, 얘
아 누구?
같아.
마크 지성이. 군밤 지성이.
오케이.
아 나 재민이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재민이, 나 재민이 실물 좀 보자.
나 나 요새 재민이 너무 좋아.
어, 진짜, 재민이.
진짜.
진짜 재미 좋아.
나 재민이.
실물?
나 진짜 울 것 같아, 그러면.
재민이가 뭔지.
그, 어 맞아 맞아.
아이스? 아, 어 그거 나 있었는데.
그거 나 피천이 보내줬는데?
뭐?
아 이거 사이 있나 봐.
어, 야 왜 왜
디지팩 재민이.
봤어.
쏠리게?
그치?
아, 내가 내 손으로 뽑는 거와 또 다르냐.
아 맞아 그게 달라.
진짜야? 진짜.
아 제노.
야 여기 오늘
아 근데 나 재민이 재민이 나왔었어.
아, 이거 제노요.
처음 사람이 너무 고마운.
뭐? 아우.
어, 나 내 포카 어디다 놨지?
귀여워.
위에 있네. 아, 귀찮아.
제노 그렇.
그렇게 되면 안 불편하냐?
아, 괜찮아, 괜찮아.
시작. 유, 둘,
저, 저, 저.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러고 차마 곰돌이는 못 잘라.
곰돌이야?
어머.
강아지야.
깜짝 놀랐는데.
어머, 어머, 왜?
너무 너무 딱딱해.
아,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
어, 치킨 냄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
야, 진짜 레드.
이렇게?
아, 얘를 조각을 내자.
얘를 조각을 내?
이렇게 이렇게.
그래 하고 반을 갈라버려. 나중에 가기 전에 다, 다 가기 전에 딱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찍고 그러고 가.
귀여워.
알았지?
아, 초코를 먹으면 원래 목이 아픈 줄 알았대.
아, 막 그런 사람 있더라.
근데 나도 살짝 그래.
어.
어. 나 먹으면 머리 약간 어지럽고 목 아파.
그 먹으면 안 되는.
이래서 남아.